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행복 공식. 행복은 인생의 목적이다. 행복은 더 이상 개인적인 것이 아니다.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수많은 나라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에 대하여 다양한 의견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돈이 기본이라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명예, 지위, 혹은 좀 더 심층적으로 들어간다면 사랑이나 우정 같은 비물질적 요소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요. 그만큼 행복에 대한 정의는 다양하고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행복이 없다면 살아갈 이유가 없다고 봐도 무방하니까요. 이 책의 저자는 특별하게도 그렇게 중요한 행복 중에서 공동체적 행복을 강조합니다. 나 혼자만 잘 사는 행복이 아니라 모두 다 같이 잘 사는 행복의 중요성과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째서 다가오는 사회, 공동체 행복이 새로운 화두로 떠오르게 되는지 이야기하는 저자는 진정한 행복을 위하여 우리 사회와 개개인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서로 협동하여야 하는지 자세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 책은 행복에 대한 정의부터 시작하여 왜 공동체 행복이 중요한지, 행복한 나라와 도시는 어째서 행복한지, 행복한 공동체의 이념은 어디서 찾아야 할지, 그를 위한 공공 리더십은 어찌 해야 할지까지 행복이라는 주제로 시작하여 다각도로 발을 뻗쳐 다양한 주제를 건드립니다. 이를 통해 행복한 도시 공동체 건설 방향까지 짚고 있는 저자의 식견은 깊고도 자세하여 우리 사회가 현재 행복이라는 화두를 가지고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 어떠한 형태를 띠어야 모두가 잘 사는 공동체를 이룩할 수 있을지 깊게 통찰하고 있습니다. 즉, 행복이란 개인적 차원에 머무를 수 있는 단일 주제를 확장시켜 정치와 사회 저변까지 끌고 와 바람직한 사회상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진지하고 특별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